경남혁신도시 내 집을 구하는 것이 어려워지면서 상당수의 공공기관 직원들이 본사 근무를 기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파악한 공공기관들도 해결 방안을 찾고 있지만 부지와 예산 문제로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지난달 발굴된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 유해들이 임시 안치소에 봉환됐습니다. 하지만 예산 문제로 인해 여전히 상당수 유해는 연구조차 파악되지 않았고 컨테이너에 보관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항공우주청 사천 설치의 근거를 담을 정부조직법 개정이 이르면 9월 국회에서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종 관련 기관을 서부 경남에 모으기 위한 지역의 노력도 전방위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카이 국산 경공격기 FA-50이 첫 유럽 수출길에 오릅니다. 한화로 약 3조 9천억 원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특히 FA-50 제작에 참여하는 사천 지역 항공부품 업체들의 기대가 큰데 지역 경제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남해 고등학교 학생들이 한 6.25 참전 유공자의 회고록을 출판했습니다. 남해에서 열리고 있는 6.25와 월남전 참전 유공자 특별전시를 보고 자발적으로 나섰다고 하는데 취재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털어놓으니 꽤 시원하고 좋았어요. 내일 다시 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전화 한 통화가 저를 살렸어요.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 망설이지 말고 연락주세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지금 함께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경남 혁신도시 공공기관 직원들 가운데는 본사 근무를 기피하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예전에는 정주 여건이 문제였다면 지금은 사정이 조금 다른데요.
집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 집을 구하기 힘들어진 겁니다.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경남혁신도시 11개 공공기관이 신규 채용한 직원은 520여 명, 이 중 24.3%는 경남 지역 출신이고 나머지는 전국 각지의 인재들로 채워졌는데 지역으로선 크게 반길 만한 일입니다. 혁신도시 조성 목표가 균형 발전에 있고 그 핵심이 인구 유입임을 감안하면 한 명이라도 더 많이 뽑고 본사에 근무하도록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신규 직원들에게 본사 근무는 그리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혁신도시 조성 초기와는 상황이 많이 다른데 당시에는 지역의 정주 여건이 부족해 전입 인구가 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예 집을 구하는 것부터가 걱정거리입니다. 치솟은 아파트 가격 탓입니다. 지난 6월 기준 경남혁신도시 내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면 가장 싸게 거래된 게 4억 원이 넘습니다. 중심부에 있는 아파트는 6억 원을 호가하고 있는 상황. 혁신도시 주변 아파트마저 대체로 가격이 올라갔을 정도입니다. 심지어 경남혁신도시는 전국 10개 혁신도시 중에서도 실거래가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같은 전용 면적 기준으로 보면 그나마 부산과 울산, 전북 혁신도시 고급 아파트 실거래가가 5억 원 정도일 뿐 나머지 6곳은 대부분 2에서 3억 원 수준입니다. 그나마 혁신도시 조성 초기에는 지방이전 공공기관 대상 아파트 특별 공급이라도 있었지만 조성이 모두 끝나면서 실효성이 사라졌습니다. 때문에 신규 직원들은 상대적으로 집 구하기가 쉬운 지사로의 발령을 선호하고 있는 겁니다.
업무적으로도 많은 기회가 있고 근무 인프라도 사실 새 건물에 되게 좋은 편인데 아무래도 이제 주택 문제가 좀 큰 것 같아요. 또 회사 주변에서 있고 싶은데 최근 신규 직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소형 주택들이 좀 필요하고 한데 그런 부분도 좀 모자라고 특히 집값이 요즘 많이 올라가지고 신규 직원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커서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공공기관들 역시 이 같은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 방안 마련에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젊은 직원들을 위한 숙소를 만들어 공급하고 싶지만 부지 문제나 예산이 걸림돌입니다. 현재로선 공공기관과 지자체, 정부 모두 힘을 합칠 필요가 있습니다.
20, 30대 신입 직원들에 대해서는 국토부에서 사택을 지원해주라는 그 지침을 받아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기재부 가가지고 협조를 해보면 그거는 국토부 이야기고 기재부에서는 예산 줄 생각이 없다. 아직도 이런 스탠스거든요.
직원들이 본사에 안 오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저희 본사 슬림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진주시와 경남도에서 저희 직원들의 사택이나 이런 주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좀 적극적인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혁신도시의 높은 집값, 공공기관들의 안정적인 진주 정착에 새로운 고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SCS 김현우입니다.
지난달 발굴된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들의 유해가 마침내 임시 안치소에 봉환됐습니다.
하지만 유해의 연고 파악과 추마 공간 설치는 여전히 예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한국전쟁 전후에 학살된 민간인 희생자들의 유해가 옮겨지고 명복을 비는 천도가 거행됩니다. 지난달 진주시 집현면 봉강리 일대에서 발굴된 유해 41구가 임시안치소에 봉환됐습니다. 발굴 당시 손이 묶인 흔적과 탄피가 발견돼 학살 때의 상황을 추정할 수 있었는데 이후 이뤄진 감식을 통해 희생자들의 성별과 나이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가 나왔습니다.
대부분 이제 남성으로 이제 판단하는 정도였고, 이제 판단할 수 없는 것들이 한 9구 정도가 치아하고 머리에 그 봉합선 같은 거를 파악을 하면서 좀 연령대가 젊은 사람들로는 파악이 됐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유해들의 연고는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DNA 검사에 필요한 예산이 충분치 않기 때문입니다.
DNA라든가 유해 얼굴 복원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우리 지역의 힘으로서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건 정부의 지원이 없는 한 저희 자체로는 마음뿐이지.
유족들의 답답한 마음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발굴 작업이 10년 넘게 이어지고 있지만 유해를 안치할 제대로 된 시설 하나 마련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선 민간인 피학살자의 유해가 모두 414구 발굴됐는데 이 가운데 진실화해위원회의 주도로 발굴된 111구만이 세종시 추모의 집에 안치돼 있습니다. 나머지 300여 구는 보존시설이라곤 에어컨 2개가 전부인 컨테이너에 보관 중입니다. 올해 안에 추가적인 유해 발굴이 이뤄질 예정인 만큼 추모시설에 대한 필요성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9지점을 발굴을 했고요. 지금 현재 유해가 드러나 있는 곳이 한 세네 군데 정도 됩니다. 그래서 9월 달부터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지원금이 나오면 유해 발굴을 할 것 같습니다. 추모공원이 없어서 결국 영혼들이 갈 곳이 없으신 거죠.
계속해서 발굴되고 있는 민간인 피학살자의 유해들, 아픈 역사를 후세에 전할 방안도 함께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SCS 하주입니다.
경남도가 실국장과 시군 부단체장과 과장급 등 91명을 대상으로 8월 4일자 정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민선 8기 박완수 도지사의 첫 관리자급 인사로 2급 본부장급으로 항공우주청 설립과 농정, 환경 분야를 총괄하는 서부지역 본부장에 신대호 지방이사관을 전보 조치했습니다. 천성봉 서부지역 본부장은 경남도의회 사무처장으로 자리를 옮겼고 이삼희 의회 사무처장은 경남연구원으로 파견 조치됐습니다. 상급 국장급으로는 신설되는 상업통상국장에 류명현 미래전략국장을 전보 배치했고 교통건설국장엔 박일동 자치행정국장, 자치행정국장엔 조현옥 부산진해 자유구역청 개발본부장이, 그리고 사천시 부시장 자리엔 이상훈 여성가족 아동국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4급에선 이재철 소통기획관이 소통담당관으로 임명됐고 함양군 부군수엔 곽근성 하천안전과장이 자리를 옮겨옵니다. 자세한 인사사항은 서경방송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선 8기 들어 첫 경남시장군수 정책회의가 열렸습니다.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28일 도청 도정회의실에서 도내 시장 군수와 도 실국본부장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8기 제1회 경남도 시장군수 정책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선 민선 8기 경남의 도정 운영 방향을 공유하고 지역경제 회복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전방위적 투자 유치 협력은 물론 중앙정부 건의가 필요한 사안들은 도와 시군이 공동으로 발빠르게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도는 앞으로 상하반기로 회의를 정례화해 도와 시군 간 주요 정책과 공약 사업을 조율하고 함께 논의할 예정입니다.
28일 오후 5시 기준 서부 경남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619명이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진주 380명, 사천 138명, 남해와 하동에서 각각 23명과 27명이 추가됐으며 산청 24명, 함양 29명이 새로 확진됐습니다. 같은 날 경남 전체에서는 3,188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항공우주청을 사천에 조기 설립하고 각종 관련 기관을 서부 경남에 모으기 위한 경남도와 사천시, 국회 차원의 노력이 전방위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항공우주청 사천 설치의 근거를 담을 정부조직법 개정은 이르면 9월 정기국회에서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성철 기자입니다.
지난 27일 국회에서 열린 에어로스페이스 발전 세미나에 참석한 박완수 도지사가 이르면 9월 정기국회에서 정부조직법 개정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정부조직법 개정이 빨리 이루어질수록 항공우주청 사천 설치도 조기에 추진될 수 있습니다.
국토부, 과기부 그리고 산업부가 함께 정부조직법 개정을 위해서 빠르면 정기국회에 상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서 하영재 의원 역시 최근 확정된 윤석열 정부 120대 국정과제 항공우주청은 과기부 소관으로 사천 설치가 명시됐다며 일부 지역에서 언급하고 있는 우주청 항공청 분리나 입지 변경 같은 주장은 힘을 잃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항공우주청 과기부로 하나 결정이 됐고요. 그래서 우주산업 활성화를 위해 항공우주청 신설 추진 괄호 경남 사천 땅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이제 항공우주청이 어디로 가냐 하는 이야기는.
박동식 사천시장은 별도의 보상 절차가 필요 없는 시유지를 중심으로 세 곳의 청사 후보지를 정부에 제안한 상태고 임시청사 건물 역시 확보했다며 정주여건 개선 등 지역사회 차원에서 다양한 시책을 통해 항공우주청 조기 설립에 힘을 싣겠다는 입장입니다. 박 시장은 최근 이종호 과기부 장관과 권영세 통일부 장관 등 정부 관계자들과 잇따라 면담을 이어가면서 우주산업 집적 단지에 대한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사천시를 포함한 330만 경남도민의 간절한 염원이기도 하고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하루빨리 항공우주청이 설치될 수 있도록.
경남도는 8월 중 조직 개편을 통해 항공우주과를 신설해 서부청사에 설치하고 서부경남의 항공우주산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국회 후반기 상임위를 과기정통위로 확정한 하영재 의원 역시 과기부와 산자부 등 정부 부처와 교류를 늘려 항공우주산업 관련 논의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항공우주청 사천 조기 설립을 시작으로 항공우주산업 기관들의 서부경남 집적화를 위한 경남도와 사천시 국회 차원의 노력이 전방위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SCS 박성철입니다.
카이의 국산 경공격기 FA-50이 첫 유럽 수출길에 오릅니다. 무려 30억 불, 한화로 약 3조 9천억 원에 이르는 규모인데요.
이번 수출이 향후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을지 기대가 큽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고등훈련기 T-51 기반으로 만든 카이의 FA-50 경공격기. 조종사 2명이 탑승하는 복좌형 기체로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정밀유도 폭탄 등 다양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2013년부터 국군의 실전 배치돼 운용되고 있으며 이라크와 필리핀에도 수출됐습니다. 27일에는 폴란드 국방부와 FA-50 수출 기본 계약을 체결하면서 유럽 군용기 시장에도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지금 최근 또 우크라이나 사태나 여러 정세를 봤을 때 전투기를 긴급으로 소요를 하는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는 적어도 500대에서 600대 정도 수주까지는 가능할 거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고.
우선 내년 중반까지는 FA-50 12대가 먼저 납품될 예정. 전체 납품 규모는 12대를 포함한 완제기 48대로 금액으로 보면 무려 3조 9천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계약입니다. 천문학적인 계약이 성사되면서 그동안 침체된 경기에 신음하던 지역 항공산업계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천 지역 항공부품업체들도 FA-50 제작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FA-50 수출 계약은 상당히 규모가 큽니다. 우리 사천 지역의 항공업체들도 FA-50 제작에 많이 참여하고 있어서 침체되어 있는 우리 사천 지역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출 청신호가 켜진 곳은 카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진주의 A&H 스트럭처와 사천의 미래항공 등 도내 8개 항공기업이 영국 항공우주 전시회에서 약 270억 수준의 수출 상담 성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FA-51 시작으로 차세대 전투기 KF-21과 수리온 등 각종 국산 항공기들이 유럽 시장에 진출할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SCS 허준원입니다.
방문의 해를 맞은 남해군에서는 6.25와 월남전 참전 유공자 특별전시가 열리고 있죠. 참전 유공자들의 공로와 전쟁의 비극을 전후 세대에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전시가 실제로도 지역사회에 큰 울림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남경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나는 이 버섯으로 인하여 뜻밖의 저승 구경을 하게 된다. 저승세계 구석구석 살벌의 현장을 똑똑히 보며 당하였다.
6.25 전쟁 당시 배고픔을 견디다 못해 먹은 독버섯 때문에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한 군인의 회고록 일부입니다. 이 회고록의 저자는 1926년 남해에서 태어난 정문덕 선생. 해병대 창설 요원으로 복무해 충무무공 훈장까지 받은 6.25 참전 유공자입니다. 최근 남해 창성고등학교 학생들이 이 정문덕 선생이 쓴 회고록을 책으로 발간했습니다. 지난 4월 남해 유배문학관에서 열리고 있는 참전 유공자 흔적 남기기 특별전시를 보고 온 신문편집부 학생들이 정 선생의 회고록에 크게 감명을 받고 직접 출판까지 나선 겁니다.
네, 친구들도 되게 많은 인원이 갔지만 다들 진심으로 그 기록들을 관찰하고 눈물을 보이는 친구들도 몇몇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저희도 아, 이것은 정말 가치가 있는 거구나.
책을 만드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한자어와 오래된 단어를 현재 쓰는 말로 바꾸고 옛 지명과 어귀를 수정하는 과정을 거쳤는데 교사와 대학 교수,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한자도 많고 한자를 잘못 쓰신 것도 있고 아예 사라진 문자도 있고 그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문맥상으로 의미를 약간 영어에서 의역하는 것처럼 의미를 살려야 될지 고민하는 것도 있었고, 아니면 그냥 한자어 그대로 풀이를 해야 된다는 의견 차이 같은 것도 있습니다.
정 선생의 회고록은 두 달간 작업 끝에 완성돼 지난 6월 발간됐습니다. 정 선생의 공로가 시간이 갈수록 잊히는 게 안타까웠던 유가족들에게도 이 책은 특별합니다.
아주 의미가 있고 아주 떳떳했고 하셨는데도 고맙기도 하고 감사하죠. 다시는 이런 일 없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고생하셨고 정말 나라를 위해서 너무나 진짜 숭고하게, 예? 나라 지키시니라고 한다는 거 노력하셨다는 거 참 알게 됐습니다.
참전 용사들의 생생한 무용담과 기록을 전시하는 곳은 전국에서 남해가 유일합니다. 현재 유공자 360여 명이 남긴 전쟁 당시 일기와 편지 등 2,600여 점을 전시하고 있는 흔적 남기기 사업회는 전국의 참전 용사 자료를 더 모아 전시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6.25 참전 유공자님들은 제일 나이 어린 분이 90세입니다. 저는 자꾸 돌아가십니다. 돌아가시고 나면은 그분들이 가지고 있던 흔적들을 대부분 다 폐기가 되고, 특히나 그분들의 그 전공담 같은 거는 영원히 들을 수가 없지.
학생들의 손으로 세상에 더 알려지게 된 참전 유공자들의 역사. 남겨진 전쟁의 흔적들이 전후 세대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경남도 금융복지상담센터 서부지소가 진주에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경남도 금융복지상담센터 서부지부는 28일 진주시 동성동 경남은행 3층에서 김병규 경남도 경제부지사와 김진부 경남도의회 의장 등 내외빈이 참석한 가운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금융복지상담센터는 금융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파산 면책과 개인회생 등 채무조정 상담과 가계재무상담, 금융신용교육, 다양한 복지서비스 연계사업 등을 수행합니다. 경남도와 진주시는 이번 서부지부 개소로 서부경남 도민들이 상담을 받기 위해 창원까지 가야 했던 불편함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홍민희 제24대 사천시 부시장 퇴임식이 28일 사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홍 부시장은 지난 2020년 12월 취임해 약 1년 7개월간 근무해왔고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지방선거까지 6개월 이상 시장 권한대행을 맡아 안정적으로 시정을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홍 부시장은 1년간의 공로 연수 이후 공직생활을 마감할 예정입니다.
사천해양경찰서가 유통기한이 지난 수입 황태를 유통한 업자 5명을 적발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은 폐기해야 할 수입 황태 15톤가량을 재가공한 뒤 수차례에 걸쳐 유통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최근 수입 황태 소비가 줄면서 재고가 늘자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보고 적발된 유통업자 5명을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이른바 CPTPP를 저지하기 위한 진주운동본부가 결성됐습니다. 운동본부는 28일 결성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CPTPP 가입으로 국내 농어업이 말살되고 국민 건강권이 침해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세계 각국이 식량 자립과 농어업 지속성을 높이기 위해 대책을 세우고 있지만 정부는 반대로 CPTPP를 추진하고 있다며 적극적으로 투쟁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낮에는 폭염이, 밤에는 열대야가 기승입니다. 여기에 서부 경남 지역 오후 한때 소나기 소식이 있겠는데요. 비의 양은 5에서 10mm가 예상됩니다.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고 여전히 금요일에도 계속해서 폭염주의보는 이어지겠습니다. 불쾌지수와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은 단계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 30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 속에 사천의 낮 최고 기온은 34도까지 오르며 무척이나 덥겠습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맑겠는데요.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인 일요일 오전에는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 계속해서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인타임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100년 쓰는 무릎 관절 만들기. 건강한 무릎을 위해서는 적정 체중 유지, 바른 자세 유지, 무릎 주변 근육 강화하기가 중요합니다. 자, 따라해 보실까요? 벽에 기대서서 자세를 낮추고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뻗고 발끝을 당겨 5초 유지합니다. 하루 3분, 사천시 보건소와 함께해요.
사천시의 문화유산을 활용한 사천문화재 여행이 8월 5일에서 7일까지 삼천포 대교공원과 각산봉수대, 대방진 구랑 일원에서 열립니다. 매일 저녁 8시부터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 사천문화재 여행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대동농기계.